Sweet하니?
이거? 내 건데? 이십육 주 조금 힘들어졌다.
피곤해?
피곤해.
피곤해서 문 잠깐만.
맨날 졸려. 왜 계속 졸린 거야? 왜? 아, 그만 졸렸으면 좋겠어.
빡주미니.
예, 잘 나왔구나.
이번에 한번 잠을 재우고.
살을 똥살을 쬐는데 당연히 아프지.
그러니까. 많이 걸어야 돼, 진짜 그죠?
뭐 이거, 응. 리모컨이고.
배, 배 엄청 화상 입은 것 같아.
눈 이거는 버려도 되나? 화상 입은 게 아니라 후끈후끈하지?
네. 아, 어머니,
응? 어디로 와? 배 아파.
배가, 배가 더 센 것 같아.
그러니까 이제 그거 맞았잖아. 주사 맞았기 때문에 얘가 막 왔다 갔다 한단 말이야. 응. 아까 맞았지? 수축제.
네.
그거 맞으면 야 배가 이게 막 그러니까 그게 아프다. 그래서 진통제를 준다는데, 야, 진통제 맞으려면 한참 있어야 된다는데 어떡하지?
얼마 동안 두 시에 맞아야 되죠. 와, 진짜 아파요.
왜? 어, 배, 배 아파? 배 아픈 거는.
진짜 아파요. 자네 그냥.
야, 자, 네 얼굴도 있다, 야.
<laughs> 그래요?
네 어디나
진짜 아들 같다.
남자 같지?
응, 머리도 많고.
머리숱도 많고, 야, 털도 좀 있다, 야. 약간 털보다, 야. 주영이 털보잖아.
<laughs>
응?
엄마야, 엄마, 엄마.
왜 찡그리고 그래?
본다, 본다, 본다.
응.
본다.
울락하나?
본다. 엄마야.
배내질 한다, 지금 배내질 해.
그러니까.
보자.
아, 보는 것 같아.
응.
엄마.
아, 아직 못 봐.
어. 엄마.
아이고, 이뻐라. 이제 깼다.
깼다, 깼다.
아이고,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오, 눈, 눈망울이 엄청 맑, 맑다.
아유, 말지, 그래.
엄마.
지금, 아유, 하품하고.
<laughs> 첫 식사. 이게 이렇게 맛있을 일인가.
오늘 진짜 힘들어. 고생 많았다.
아, 태영이가 보는 게 더 힘들어.
어, 안 된대? 아,
부탁드릴게요, 막. 어.
아 오늘 봤으면 좋았을 텐데.
애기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못 찾았어.
아이고.
목소리 들려주고 싶은데.
오늘이 진짜 역대급으로 아팠어.
응. 그래도 생각보다 잘 움직이네.
내가 아까 미친 듯이 움직였거든.
음.
내가 회복이 빠르다 그래가지고 미친 듯이 움직였어.
음. 아니, 엄마랑 누나 왔을 때 계속 서 있었던 거 아니야, 그러면?
아니야, 어머니랑은 계속 거의 어, 아파요 막 이랬지, 어머니. 너무 아팠어 아까 진짜.
음.
샤워를 하고 싶어, 샤워. 일단 땀이 너무 많아. 삼 일째 아침. 너무 음, 아직도 퉁퉁 부어있네. 어제 처음으로 잠을 잘 잤어요. 가지마.
음. 어떡해. 가지 말까?
너 혼자 있어야 돼.
거짓말하지 마. 너 혼자 안 했잖아.
드디어 밥을 먹습니다. 삼 일 만에 밥, 첫 식사. 내가 안 꺼놨어.
누나가 아는 것보다 바구니가 안전할 것 같은데.
오늘 수술 사 일차지. 응. 고통이 더해지고 있다. 어? 배가 떠 타오르는 느낌이 난다. 어. 우유가 나오기 시작했다.
아니, 아까 말했다고 했는데?
공포영화. <laughs> 공포영화라니.
그가 돌아오고 있다.
<laughs> 너무 행복한 마음이야.
내가 여기서 지금 뭘 할 수 있지?
<laughs> 초우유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삼 일 만에.
삼 일 동안 아들을 못 보고 있는 나를 생각해.
<laughs> 아니, 엄마가 뭐라는지 알아? 옆에는 환자가 없나 봐.
아, 여기?
<laughs> 거기는 오빠 자리야. 내일 짐을 다 챙겨놓고 그 오빠가 갔다 온대. 슬기로운 조리생, 조리생활.
조리생?
<laughs>
조리원에서의 첫 번째 식사.
음, 이 유기 그릇이 너무 예쁘다.
빨간 김치 먹어도 되나? 아, 그래. 이게 삼먹기 맞네. 음.
음, 그렇네.
아빠는 빨간 김치 주고. 음.
저는 백김치 먹을게요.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귀여워.
발이 큰데? 대발인데?
응, 다리 크다 그랬어. 오빠 닮았나 봐. 진짜 너무 너무 퉁퉁 붓는다. 임신하고 나서는 그렇게 안 부었는데 출산하고 나서 이렇게 퉁퉁 붓냐, 그치? 너무 신기하다.
그리고 뭔가 여기로 옮기길 잘한 것 같아.
쾌적해, 전체적으로.
음, 우리 야구도 볼 수 있고 층고가 높다는 게 되게 큰 장점이다, 그지? 우리 이제 내일부터 생 이별이네. 안녕. 하지만 여긴 아빠가 올 수 있지.
음.
아기를 보고 싶을 때. 음, 그것도 큰 장점이고.
남충이랑 산책도 해줘야 되니까. 응?
밥도 맛있고.
자, 안아보세요.
자.
엉덩이 하고 엉덩이 한쪽, 목.
목부터 받쳐야지, 목. 귀.
손을 쑥,
나, 나 처음 만져봐.
음.
손을 쑥 넣으세요. 네. 자, 그래서 싹 들어요.
쑥 넣어.
어.
오빠 손보다 자꾸만 지금.
응.
예.
내가 해줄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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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응, 어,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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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어, 정말.
어.
그래서 위로 조금 올리셔야, 어, 요렇게 조금
음.
아.
올리시고 고개를 바깥으로 하셔야 돼.
거기
바깥으로요?
어,
파묻혔어, 지금.
아, 그래?
그렇게 하면 자, 요렇게,
어머머. 어.
어.
요렇게, 그쵸? 어.
옳지.
요렇게 해서 이쪽 팔로 받치세요.
응. 이쪽 팔로.
이쪽,
받쳐야 돼.
응.
이쪽 팔로 엉덩이를 받치세요.
어, 미안해, 미안해.
어, 괜찮아. 내가 애 잡고 있으니까.
예.
아니요, 아니요. 이, 여기로 엉덩이를 받치세요.
여기로?
예, 이렇게,
어.
음.
요렇게. 어, 팔을 여기 힘 빼시고, 자, 이렇게 안 삐뚤어지셔도 돼요.
어. 어.
자, 요렇게.
어, 무서워.
어머.
어, 미안해, 띠용아.
응. 됐다, 됐다, 됐다.
어, 요렇게 해서 여기를 이렇게 살짝 토닥토닥 해주시면, 네, 네, 됐어요.
너무, 너무 센 거 아니에요? 괜찮아요?
음, 살살, 살살.
어.
응. 아빠 손이 커가지고 <laughs> 살살 이렇게. 아빠는 두드리지 마시고 이렇게, 어, 어, 곧 잘 것 같아요.
음.
아, 진짜요?
한 십 분 정도 하다가 눕히시면 되고.
네.
음.
어, 웃는다. 어머! 웃었어.
응?
웃었어.
없어?
어. 어머, 신기해라. 신기해라. 영아, 자, 톡톡톡톡, 톡톡톡. 등이 트름해볼까? 귀여워. 편안하게 있는데? 힘들지?
아니, 힘든 건 아닌데. 이거 어떻게 해야지, 그 다음에? 어? 뭐야, 트름한 거야?
아빠야, 아빠. 어?
아, 심장 소리 엄청 크게 들리지. 내릴 때 어떻게 한다고? 나중에? 여기 받치고.
어, 목부터 받치고.
어, 손은 이거 받칠 번호가 되어 있어서.
등을 이렇게 잡은 다음에.
<clears throat> 띠용아, 어, 몸을 움츠리고 있어.
어, 토, 토했는데? 어머나, 잔다.
졸렸어.
어.
음, 아빠가 너를 관찰하는 시간이 좀 많았으면 좋겠다.
아.
어딨어? 어디까지 파고들어야 돼?
이렇게 보는 거 맞아? 뭐 쌌어?
노란색인데? 어딨어?
파란색으로 바뀌면 못 쌌다 그랬잖아.
응.
좀 안정감 있지 않아?
응? 딸꾹질하고 있어. 이게 제대로 아는 거 맞아? 맞겠지, 뭐든.
이게 맞지 않아? 아니야?
몰라.
그렇겠지.
눈 뜨고 있는데?
아이고, 아이고, 고개 들려고 벌써?
응?
커커커. 어, 우리 아들.
응?
너무 웃긴다.
해봐.
<laughs>
뭐라 떨어지지?
와.
이것도 괜찮아.
헤어 박씨. 이건 뭐야? 목 조르는 거?
응.
<laughs> 내가 들어줄게. 센스 있게.
붙었어. <laughs> 어떻게 붙었어?
아! 아!
어, 뭐야, 진짜 붙었어.
아! 아!
어머, 어떡해?
뭘 어떡해.
어, 저, 진짜, 진짜 붙었어.
아! 어, 뭐야, 잘라야 돼? 아!
잠깐만. 어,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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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어, 심각한데 지금?
뭐야, 뭐야. 아, 아!
진짜 심각해 이거. 어떻게?
아, 웃기지 마. 배 아파. 아!
됐다.
아!
이거 빼, 이거 빼, 이거 하지 마.
일부러 그랬지?
이거 하지 마. 이게, 이게 아프구나.
하지 마, 하지 마.
아니, 이게 뭔가
아, 무서워. 얼굴에 덮으려고? 아, 괜찮아요. 그냥 해.
준비되고 있어.
아, 선생님.
응? 전체적으로 골고루 발라야지 일단.
어머니가 아까 했던 말이 생각난다.
왜?
걔는 손으로 하는 거 다 어색, 어설프다고. <laughs> 내가 어제 애기 안았는데 오빠 어쩔 줄 몰라 해서 <laughs> 머리 다 뽑으려고 그러지.
난 미용실 배운 대로 하는 거야.
미용실에서 이렇게 안 해.
그럼 강남 미용실 이십 몇 년씩 다녔는데
이렇게 안 해. 머리 짓눌러고 아! 아프다고.
시원하지? 좀 시원하지?
아니야. 아니야. 아! 아니, 흉내내기. 아, 머리 잡아당기고. 왜 신나 보이지? 아, 당하는 것 같아.
또?
어, 그걸로.
좀 시원하게 해줄게.
어우, 차가워. 씨.
아니야.
너무 차가워. 너무 차가워.
괜찮은데?
차가워, 차가워. 조금만, 조금만.
응,
이렇게 이렇게 살짝 넣어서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어머, 어, 머리 다 뽑을 것 같아.
박효재, 박효민, 박효민, 박윤재, 박윤재, 박윤서, 박윤서, 윤서야, 박준서, 박준서, 박준서 아니야? 박준우, 박준우, 박지호, 박지호, 박윤서, 박윤서, 윤서야, 박윤서?
너무 잘 있다가요.
아, 진짜 그래도 인연이 닿아서 사모님.
네.
응. <laughs>
여기 오기 잘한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음, 슬픈가 봐.
아유, 감사합니다. 어, 깔라니까 슬퍼. 어.
<laughs>
<laughs>
아니 갑자기 웃다가. 야,
어, 드디어 만나요, 남충이 형.
남충! 아, 남충! <laughs> 여기 왜 있어? 남충.
남충이 형.
남충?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조심히 가세요, 사모님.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정말 잘 있다 가요.
또 오세요.
네, 둘째 때 갈게요.
<laughs> 둘째 때는 바로 오세요.
남충! 남충! 남충, 엄마 왔지? <laughs> 남충! 시끄러운데도 자네. 남충 아가 왔지, 아가. 띠용이 왔지? 띠용이 집에 가요. 남충이 형. <laughs> 우리를 반겨주네.
아니, 꽃을 살려고 그랬는데 꽃가루 날릴까봐 잘 몰라서.
고마야. 띠용아. 응, 박띠용? 박효재?
규제도 좋아? 남충이 형? 남충이 형 좋아하면서.
좋대. 우리 만났다. 우리 이제 집에 간다.